즐거움을 잃은 사람은 시든 꽃과 같다는 말이 있지. 내 꽃 핀 기간을 늘릴 만한 흥미로운 이야기거리 있니? 응, 시야도 탁 트이고 날씨도 좋은 게 휴가 보내기 좋은 곳이네. 이렇게 넓은 토지를 사들이고 꼼꼼하게 관리까지 하다니. 꽤나 심혈을 기울였겠는걸? 리월의 기술이라고 하던데 대체 어떻게 한 거지? 주전자를 해체해보고 싶긴 한데 원래대로 조립할 자신이 없으니까 역시 관둘래. 여긴 정말 재밌는 곳이야. 끝없는 가능성을 품고 있는 것만 같네. 다만 너무 조용하다는 게 흠인데 여기서 지내면 외롭지 않아? 떠들썩한 걸 원한다면 어디 보자. 무도회는 어때? 폰타인의 상류층은 이곳에서 마음껏 춤을 추며 기꺼이 너와 친분을 쌓으려 할 거야. 그래? 그럼 작은 무도회를 열자. 너무 많은 사람도 거창한 준비도 필요 없어. 세상을 우리의 무대 삼아 언제든지 즉흥 공연을 시작하는 거지. 자, 거기 서서 뭐해? 혹시 내가 먼저 손을 내밀어주길 기다리는 거야? 기꺼이. 근데 춤은 출 줄 알지? 좋아. 일단 내 손을 잡아. 긴장 풀고 팔과 다리를 쭉 뻗어봐. 이제 내 스텝에 맞추면 돼. 폰타인 최고의 스타에게 이 정도는 식은 죽 먹기나 다름없거든.
나 여기 있어. 새로운 이야기를 오늘 아침 너의 첫 일정이
즐거움을 잃은 사람은 내 꽃 핀 기간을 늘릴 만한 흥미로운 이야기거리 있니? 응, 이렇게 넓은 토지를 사들이 리월의 기술이라고 하던데 주전자를 여긴 떠들썩한 걸 원한다면 어디 그래? 그럼 작은 무도회를 열자. 너무 많은 사람. 자, 거기 기꺼이. 근데 좋아. 일단 내 손을 잡아. 긴장 풀고 이제 내 즐거움을 잃은 사람은 내 꽃 핀 기간을 늘릴 만한 흥미로운 이야기. 수다라는 건 참 특별한 단어야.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아득한 거리가 존재하지만 말을 통해 서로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잖아. 하지만 소통에는 그만한 대가가 필요해. 마음이 서로 부딪히며 아물지 않는 상처를 남기기도 하거든. 그래서 사람들은 외로운 것도 가까이 하는 것도 두려워하지.
<laughs> 내 멋진 연설에 대한 감상이 겨우 그거야? 나처럼 깊이 있고 아름다운 사람은 삶에 대한 이런저런 감탄을 하는 법이라고. 극중의 멋진 노래에도 현실 속 고찰이 담겨있기 마련이잖아. 그건 아니야. 그냥 문득 외로운 것도 가까이 하는 것도 두려워한다는 대사가 떠올랐을 뿐이야. 넌 그런 적 없어? 오늘의 내가 더 특별해 보이도록 뜻을 알 듯 말 듯한 대사를 하고 싶을 때 말이야. 좋아, 솔직하네. 그건 네가 태생적으로 스포트라이트에 어울리는 사람이라는 의미야. 그동안은 거의 1인극만 해왔는데 이젠 조금 질렸어. 만약 네가 두 번째 주인공이 된다면 더 많은 장르를 시도할 수 있겠지. 어디 보자. 너한테 어울리는 극이 뭐가 있으려나. 참, 마침 며칠 전에 본 적당한 오페라가 있어. 이따가 분장을 도와줄 테니까 같이 시연해보자. 즐거움을 내 꽃 핀 기간을 늘릴 만한 흥미로운 이야기. 수다란 사람과 하지만 그래서 사람들은 왜 <laughs> 나처럼 깊이 있고 그건 아니야. 넌 그런 적 없어? 정말? 설마 나만? 아니야. 네가 아직 이 재미를 몰라서 그런 게 분명해. 한번 해볼래? 마음속의 감정을 정제하고 느낌에 따라 진지한 대사를 읊는 거야. 연기의 일종이라 할 수 있지만 부담 가질 필요는 없어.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마음껏 해봐. 뭐랄까. 아마추어 치고는 잘했어. 시작이 어려울 뿐이지 꾸준히 연습하면 너도 나처럼 다양하고 특별한 모습을 볼 수 있게 될 거야. 나중에 같이 연습도 하고 돌아가면서 한마디씩 대사도 쓰자. 많은 명작이 그렇게 탄생했거든. 그리고 무엇보다 재밌잖아. 안 그래? 즐거움을 잃은 내 꽃 핀 기간을 늘릴 만한 흥미로운 이야기. 수다란 사람과 하지만 그래서 사람들은 <laughs> 나처럼 깊이 있고 그건 아니야. 넌 그런 적 없어? 오늘의 내가 정말? 한번 해볼 연기의 일종이라 할 수 있지만 부담 뭐랄까. 아마추어 치고 시작이 어려울 뿐 나중에 같이 즐거움을 잃은 내 꽃 핀 기간을 늘릴 만한 흥미로운 이야기거리 있니? 하고 싶은 일은 밤하늘의 별만큼 많지. 하지만 우선은 이곳에 새로운 가구부터 장만해야겠어. 그렇게 실망한 표정 지을 건 없잖아. 딱히 싫다는 건 아니야. 하지만 예쁜 장식은 옷장 속의 옷처럼 많을수록 좋은 법이거든. 특히 티타임에서의 가구와 장식은 자주 바꿔줘야 항상 신선한 느낌을 줄 수 있어.
클래식한 게 가장 좋다고들 말하지. 하지만 클래식과 촌스러운 건 전혀 달라. 내 의견을 이해할 수 있다는 건 너도 재밌는 사람이란 거겠지? 어쨌든 가구로 장만하자는 건 내 의견이니까. 비용도 내가 부담할게. 걱정 마. 슈벨마 부인이 아직 이번 달 초과 지출 청구서를 보내지 않았어. 즉, 내 금고는 잘 돌아가고 있다는 말이지. 그건 어쩔 수 없는 일이잖아. 세상엔 안 사고 못 빼둘 정도로 귀엽고 신기한 물건이 많단 말이야. 휴, 돈을 좀 아껴야겠네. 물론 다음 달부터. 즐거움을 내 꽃핀 기간을 늘릴 만한 흥미로운 이야기. 하지만 우선은 이곳에 그렇게 하지만 특히 클래식한 게 가장 좋다고들 말하. <laughs> 난 관심 있는 분야엔 세계 최고 수준이 될 때까지 기꺼이 시간을 들일 의향이 있거든. 어쨌든 가구로 장만하자는 건 내... 걱정 마. 슈벨마 부인이 내 공연비 말이야. 전에 말했었지? 지난 몇백 년 동안 초대를 받고 몇 번 무대에 오른 적이 있어. 덕분에 돈을 좀 모았지. 관리는 슈벨마 부인한테 맡겼어. 투자나 거래는 부인이 능숙하니까 앞으로 오랫동안 돈 걱정할 필요는 없을 거야. 슈벨마 부인이 매달 지출 계획을 세우긴 하지만 조금은 초과해도 괜찮거든. 즐거움을 잃은 사람은 내 꽃핀 기간을 늘릴 만한 흥미로운 이야기거리 있니? 좋은 아침. 어라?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간밤에 푹 잔 모양이야. 오늘은 어디 놀러라도 갈까? 즐거움을 잃은 사람은 내 꽃핀 기간을 늘릴 만한 흥미로운 이야기거리 있니? 잘 자. 조용한 밤이 올 때마다 이런저런 고민이 떠올라. 나중에 생각할래. 너도 푹 쉬어.